히브리서는 다른 성경하고는 다르게, 다른 신약 성경의 편지하고는 다르게 아주 특별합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히브리서는 누가 썼는지를 잘 모릅니다. 저자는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편지를 통해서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고자 합니다. 또 특별한 점은 이 편지는 사실 편지라고 하기보다는 설교입니다. 계속해서 현대의 어떤 유명한 설교가들이 설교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담대하고 확신 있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은혜의 그 길로만 담대하게 나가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참 이 설교를 계속해서 읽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담대하는 것을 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신약의 어떤 다른 편지들보다 훨씬 더 구약에 있는 율법서에 있는 말씀, 그리고 또 시편에 있는 말씀을 아주 잘 알고 그것을 적재적소에 적당할 때에 잘 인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5장 이 말씀에서도 예수님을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멜기세덱이 과연 누구일까요? 이 이름이 구약 성경에 딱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창세기 14장에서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으로는 시편 110편에서 한 번 나옵니다. 시편 110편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구원자가 이제 앞으로 세상을, 모든 세상을 통치하실 것이다, 이런 말씀을 선포하는 메시아 시편인데요. 110편 4절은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멜기세덱의 반차라고 그랬잖아요. 서열이랑 같은 말입니다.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 말씀을 다윗의 입을 통해서 이제 메시아가 어떤 분이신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참 대단하죠. 오시는 메시아를 멜기세덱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4장에서 나오는 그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특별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나타나셔서 우리가 잘 아는 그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순종해서 그는 자기 아내 사래와 조카 롯을 데리고 이제 자기가 있었던 하란을 떠나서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동을 해갑니다.
그런데 이 가축들이 상당히 참 많아졌습니다. 가축들이 양과 소와 모든 이런 가축들이 많아서 아브라함과 또 조카 롯과 그 모든 일행들이 한 곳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있는 땅을 바라보면서 조카 롯이 땅을 먼저 선택했죠. 참 좋아 보이는 그 땅, 그 땅 이름이 소돔이죠. 그래서 소돔 땅으로 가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다른 곳으로, 그곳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때 조카 롯이 참 좋은 땅으로 갔으면 좋은 일만 생겼으면 좋았을 텐데 그에게는 나쁜 일이 계속해서 이렇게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먼저 일어났냐면 그 소돔 땅에 있는 그 왕들 사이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네 명의 왕이 이렇게 동맹을 해가지고 소돔 땅에 있는 그 왕들과 전쟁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땅에 살고 있었던 롯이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리고 롯의 모든 그런 소유물, 그런 가족들, 그 물건들 이런 것들 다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그 소식을 아브라함이 들었죠. 그래서 자기가 거느리고 있는 병사, 훈련된 병사 380명을 데리고 가서 그 네 왕들을 쳐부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왕이 뭐 대단한 이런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왕이 아니라 아주 작은 그런 마을을 다스리는 정도의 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전투에서 이기고 이렇게 올라올 때 그때 갑자기 나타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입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과 그 군사들을 이렇게 맞이하죠. 창세기 14장은 멜기세덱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딱 세 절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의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 말이 우리가 십일조를 드려야 되는 그런 근거가 되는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구절입니다. 그가 갑자기 떡과 포도주를 들고 이렇게 아브라함 앞에 나타났습니다. 뭐가 생각이 나십니까? 떡과 포도주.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바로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저녁을 함께 잡수시면서 떡과 포도주를 가지시고 마지막 만찬을 행하시고 거룩한 성례전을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그 일을 세우셨어요. 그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멜기세덱이 나왔죠.
또 멜기세덱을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사람, 아브라함을 가운데서 연결시켜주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을 위해서 하나님께 복을 빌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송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멜기세덱의 축복과 기도가 끝난 다음에 아브라함이 한 일, 그것이 뭐냐면 그것은 하나님께 이 멜기세덱에게 자기가 가진 10분의 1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은 항상 이렇게 찬송과 감사와 이것이 은혜에 대한 찬송과 감사로 반복되는 그런 삶이어야 합니다. 히브리서를 쓴 기자가 참 특별합니다. 이 멜기세덱의 이야기가 창세기 14장에서 딱 세 절이 나오고 시편 110편에서 딱 한 절이 나옵니다. 다른 어떤 곳에서도 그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히브리서 기자는 그 짧게 나오는 그 이름을 잊어버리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우리가 성경에 참 많은 구절들이 수만 가지의 그런 절들이 있는데 그 절들이 하나하나 땅에 떨어지지 않고 아주 중요한 구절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렇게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잘 그것들을 하나하나 일일이 기억하고 마음에 새겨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의 이름, 그거 전혀 중요하지 않은 그런 이름인 것 같은데 그것을, 그 멜기세덱의 이름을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을 미리 보여주는 그런 예언임을 알고 그것을 기억하고 깨닫고 분명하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가진 것의 10분의 1을 주었다는 그 내용에 주목을 하고 있어요. 민수기 18장에서는 11조에 대한 그런 규정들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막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레위인들에게 자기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의 10분의 1을 레위인에게 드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모든 지파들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 있었죠. 그래서 그 땅에서 자기의 소출을 받아서 먹을 수가 있었는데, 생산해서 먹을 수가 있었는데 레위인은 그런 것이 아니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사람, 그 백성들이 레위인을 섬겨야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레위인들은 자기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받았던 그 11조 가운데서 11조의 11조를 그 아론에게, 제사장 아론에게 드리는 그런 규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야곱의 12아들 중에 셋째 아들, 그 레위에게서 난 레위 지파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레위에게서 난 사람들 가운데서도 아론이라는 사람에게서 난 그 아론의 자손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한 사람, 대제사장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게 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은 아론에게서 난 아론의 자손도 아니고 레위에게서 난 레위의 자손들도 아닌데 어떻게 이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될 수 있었을까 참 궁금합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멜기세덱은 야곱이나 레위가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다. 그렇잖아요. 야곱이 12지파의 조상 그 아버지인데 그 두 대 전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멜기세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구약의 모든 율법들을 다 뛰어넘어서 있습니다. 율법의 모든 규정들에 얽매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특별한 제사장이 바로 이 사람 멜기세덱이었습니다. 다른 모든 제사장들은 다 레위 지파였지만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레위 지파가 아니시죠. 예수님께서는 무슨 지파셨습니까? 예수님은 유다의 자손에서 나셨고 다윗의 자손으로 나신 바로 유다 지파였습니다. 다른 모든 제사장들은 자기 자신도 죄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1년에 한 번씩 하나님의 거룩한 가장 성전의 안쪽에 있는 거룩한 장소, 지성소에 들어가서 모든 백성의 죄를 속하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에도 백성들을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또 따로 제물을 잡아가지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속죄하면서 나가야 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참 연약한 사람이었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어땠습니까? 예수님은 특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피 흘리심으로 단번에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죄를 속해 주셨습니다. 멜기세덱이 참 특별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참 특별하셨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 전하면서 특별하다는 말씀 참 많이 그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특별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라고 붙였습니다. 특별하다는 말, 그 뜻을 좀 잘 깊이 생각해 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 말은 크게 생각해 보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저는 태어날 때부터 special need라고 특별한 관심이 필요하고 보호가 필요한 아이의 아빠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사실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때 스페셜하다, 그 특별하다 그런 말을 쓸 때는 좋은 말로 쓸 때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야 되고 보호를 받아야 되고 존중을 받아야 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나쁜 뜻으로 쓸 때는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특이하다, 그리고 뭔가 모자라다라는 그런 안 좋은 뜻이 항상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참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special need를 키우면서 살아가기가 좋은 세상으로 점점 어느 나라나 특별히 미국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세상이 좋아져도 사람들의 그 특별한 시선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special need를 가진 사람의 부모 그리고 그 가족들이에요. 예수님께서 많은 모습들에 있어서는 다른 제사장들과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제사장들처럼 하나님과 사람 사이 가운데서 중보하는 그런 역할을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다른 제사장처럼 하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도 요셉과 마리아, 그 평범한 가정에서 평범하게 자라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참 특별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죠. 또 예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른 제사장들이 하는 것처럼 권력에 의지하지 않고 세상의 가장 낮은 곳, 세상의 가장 낮은 사람들에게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뭐라고 말합니까? 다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는 달리 권위가 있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예수님은 특별했기 때문에 그가 가는 곳마다 병자들이 몰려왔어요. 그래서 병 고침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많은 무리들이 몰려와서 하늘나라의 복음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서 나오시는 거리로 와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외치기를 시작하는데 주여 구원하소서, 호산나 이렇게 외쳤습니다. 다른 누구에게도 그렇게 외치지 않았는데, 다른 대제사장 누구에게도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특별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그렇게 외쳤습니다. 참 좋은 게 많이 있습니다. 특별한 것은. 하지만 예수님은 특별했기 때문에 안 좋은 것이 아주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특별하셨기 때문에 다른 제사장들이 겪지 않아도 되는 그런 많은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그를 따라오면서 모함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알려지신 다음부터는 예수님을 가는 곳마다 죽이려고 돌로 치려고 하고 모함을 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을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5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이 말씀에서 그가 육체에 계실 때에 하나님께 뭘 올렸다고요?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과, 이 네 가지 단어가 생각해보면 다 똑같은 그런 말이잖아요. 그런데 왜 이 히브리서를 쓴 기자는 그 똑같은 말을 그냥 기도라고 하면 될 텐데, 그냥 눈물이라고 하면 될 텐데 이렇게 똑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 눈물을 흘리는 거 가지고는 되지 않습니다. 한 번 눈물을 흘리고 또 흘리고 통곡을 하고 간구를 하고 소원을 해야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때 들어주시는 거죠. 인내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시고 눈물을 흘리시고 통곡하신 이유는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예수님은 기도하지 않으시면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의 모든 그런 짐을 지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8절과 9절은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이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라면 우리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보다 더 그냥 예수님 그냥 대제사장이 아니라 큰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특별한 대제사장이라면 그냥 다른 대제사장처럼 높은 곳에 앉아서 위엄 있게 이렇게 하면서 그냥 존경을 받으시면 됐을 텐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인간이 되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순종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왜 낮아지셨겠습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미국에 참 많은 사람들은 평소에는 교회를 잘 가지 않더라도 중요한 날에는 교회를 가가지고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이때는 꼭 교회를 같이 가요. 그런데 어떤 마을에 한 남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 그걸 뭐라고 합니까? 어려운 말로 성육신, 영어로는 인카네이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믿지를 못했어요. 어떻게 그걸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 뭘까? 그렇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이유 때문에 이 다른 가족들과 함께 크리스마스 이브에 교회에 가지 않았습니다.
집에 혼자 이렇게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뭘 생각을 하는데 저녁 때쯤 됐었겠죠. 근데 밖에서 눈이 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이 내리는데 눈이 점점 이제 심해지게 옵니다. 몇 분 후에 누군가가 자꾸 이제 창문을 두드린 것 같은, 눈을 밖에서 던지는 것 같은 그런 소리를 이 남자가 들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참 궁금해가지고 창문 밖으로 나갔어요. 보니까 누가 있었을까요? 새들이 있었던 거예요. 새들이 눈 폭풍이 몰려오니까 그 눈 폭풍을 피하기 위해서 창문 쪽으로, 건물로 가까운 그 처마 밑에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쪼그리고 있었습니다. 새들이 참 불쌍한 거죠. 그래서 이 남자가 생각을 했어요. 아, 저쪽에 가면, 이 마을이 시골 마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농장, 창고가 있는데 그 창고에 들어가서 이 새들이 쉴 수 있으면 참 안식하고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창고로 가가지고 창고에 있는 문을 딱 열고 그리고 불을 다 켰어요. 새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새들이 그 안으로 들어갈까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새들을 잘 이렇게 따뜻한 곳으로 인도해서 피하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어요. 꾀를 냈죠. 우리가 그 쥐가 많잖아요. 그래서 쥐를 잡고 싶을 때 어떻게 합니까? 덫을 놓는데 그 덫을 그냥 놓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뭘 하나를 놓잖아요. 몰라요? 이게 빵이라든지 치즈라든지 이런 쥐가 좋아하는 그런 부스러기를 놨습니다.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창고로 들어가는 길에 하나 둘 셋 이렇게 길을 만들어가지고 빵 조각들을 쫙 일렬로 이렇게 놨습니다. 빵 조각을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서 새들이 창고 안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어떻게 했을까요, 새들이? 안 들어왔죠. 새들이 들어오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생각을 한 거예요. 야, 이제는 좀 강제로 새들을 좀 집어넣어 봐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 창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새들을 향해서 쫙 달려간 거예요. 두 팔을 벌리고 쫙 이렇게 달려갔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새들이 안쪽으로 몰려가지고 들어갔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새들은 무서워가지고 뿔뿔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남자가 생각한 게 이거예요. 내가 몇 분만이라도 새가 될 수 있다면 그들을 안전한 곳으로 인도했을지도 모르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에 교회의 종소리가 울리면서 예배가 시작된 거죠. 그때 그 남자가 자기의 잘못을 깨닫고 눈 속에서 무릎을 꿇고 속삭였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이제 왜 예수님 당신이 그렇게 했는지를 알겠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인간이 되셨을까? 예수님께서 왜 낮아지셔서 우리에게 오셨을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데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와 같이 낮아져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처럼 예수님만 특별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특별하구나, 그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5장 5절 뒷부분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을 다스리는 그 왕으로 세우시면서 하시는 귀한 말씀이 시편 2편 7절에 있는 말씀이 인용되어 있습니다. 오직 말씀하신 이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나님께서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시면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구절이죠. 이제 우리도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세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늘 예배하면서 살아가는 자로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주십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나의 삶을 챙기는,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죠. 우리는 대제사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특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처럼 특별하신 대제사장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세우신 제사장들입니다. 우리는 특별합니다. 특별하다는 말은 우리는 모자라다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난과 순종을 배워서 세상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모자라지만 아주 특별한 그런 제사장들입니다. 예수님의 그 특별하신 길을 따라서 예수님의 완전한 대로 은혜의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선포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따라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하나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때문에 변화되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천국의 소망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특별하셨기 때문에 그는 고난도 당하시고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다 보면 참 많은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더 큰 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예수께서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